피파온라인 사 금주의골 구월 이 라운드입니다. 강력한 한방에 있는 미하일 발락 골대를 찢어버릴 듯한 기세로 논스톱 슛을 성공시킵니다. 십 위를 기록하는군요. 뒷공간 완전히 열렸습니다. 음바페의 무대가 만들어졌습니다. 어, 골키퍼 너무 나와 있는데? 어우, 당했어요. 알까기 당했습니다. 아, 너무 나와 있었어. 팔 위의 주인공 모처럼 아스파스가 등장했습니다. 원맨쇼 감상해 보실까요? 주오 볼라시 플릭으로 수비를 완전히 농락해버립니다. 태클을 해봤지만 역부족이었네요. 칠 위는 고레츠카입니다. 어, 굴절된 볼 당황하지 않고 고레츠카 아크로바틱 슈팅 성공시킵니다. 고레츠카가 요런 또 능력이 있어요. 코너킥입니다. 아, 바깥쪽으로 길게, 아, 정확하게 갖고 지단! 야, 데자뷰인가요? 무언가 연상되는데, 아, 지극히 지단스러운 골이었습니다. 대량이 패스길을 찾고 있습니다. 어, 툭 찍어주는데, 어, 네드베드! 와우, 와우, 와우. 메이슨 마운트 침투하는 굴리트를 받고, 자, 이 신통방통한 트래핑 나왔습니다. 괜히 굴리트 굴리트 하는 게 아니죠. 나 이런 신기의 플레이가 나옵니다. 삼 위 주인공 우리 케빈 더브라이너, 멋들어진 크로스, 논스톱으로 슈팅, 우와, 원바운드 슈팅. 아이, 기술적인 슈팅 정말로 아름답습니다. 이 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코너킥 맞고 나오는 볼, 지성 베렉. 자, 이게 캡틴 박지성의 클래스죠. 구월 이 라운드 금주의골 우승입니다. 웨인 루니. 보자마자 직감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납득하시죠?